안녕하세요. 완도사입니다. 국내산 반건조 갈치포입니다. 소금간은 안 되어 있고요. 겨울철에는 별미인 거 아시죠? 반건조 갈치포를 조림해 드시는데요. 그만큼 맛있는 밥 반찬이 됩니다. 겨울철에 꼭 드셔야 되는 반건조 갈치포 조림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그리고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. 간이 딱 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맛있는데요. 간고등어 같은 경우는 간이 딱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10마리, 20마리씩 판매하고 있는데요. 35cm 전후로 들어가고 있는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. 정말 싱싱하고요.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. 한번 꼭 드셔보세요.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. 그리고 겨울철에 꼭 드셔야 되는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. 가공은 국내에서 했고요. 내장은 제거된 상태고 깔끔히 코다리입니다. 굉장히 싱싱하고 좋다 보니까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. 그리고 겨울철에 꼭 드셔야 되는 러시아산 코다리찜을 한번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는 밥도둑입니다.